제가 올해 나이가 30대 중반인데 다른 데도 살이 많지만 특히 얼굴에 살이 많아가지고 평소에도 좀 얼굴이 커 보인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원장님께서 얼굴을 좀 작게 할 수 있는 시술이 있고 그렇게 아프지도 않다, 그리고 처음 시술을 받는데도 그렇게 크게 부담스럽지 않다 해가지고 한번 용기 내서 시술을 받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저는 이렇게 피부과나 이런 클리닉에서 시술은 처음 받아보는데 뭐 자세한 금액을 공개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꽤 합리적인 가격이어서 그렇게 크게 부담스럽지는 않았거든요. 제일 큰 걱정은 아프지 않을까. <laughs> 주사도 되게 눈 되게 감고 받거든요. 그런데 좀 많이 아플까 봐 걱정이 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네네.
네.
약간 처진 거, 얼굴이 큰 거를 한꺼번에 줄여주는 시술이 있는데 좀 아픈 거 싫어한다고 하셔서 특별히 마취를 해드린 겁니다.
아, 네.
1단계, 초보 단계로 별로 안 아픈 거예요.
<laughs>
오늘은 기본적으로 보톡스도 안 맞으셨기 때문에 턱 보톡스로 저작근의 볼륨을 줄여주고 얼굴을 tightening 시켜주는 거죠.
네.
리프팅 시켜주는 레이저로 두 가지를 쓸 건데 슈링크랑 리니어지가 두 개를 합쳐서 쓸 거예요. 그리고 시간이 되면 고주파 레이저도 같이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당겨지고 붙여지고 올라가기 때문에 얼굴이 확 작아져요. 우선은 턱 보톡스 먼저 해봐 드릴게요. 자, 꽉 씹어보세요. 네. 그러고 계세요. 따끔해요. 자, 꽉 씹어보세요. 힘 빼세요.
그냥 예방접종 맞는 것보다 덜 아픈 것 같아요.
안 아프죠?
네.
네. 자, 그리고 시술을 할 건데 한쪽만 먼저 시술을 하고.
네.
아파요? 좀 찌릿하죠?
하나도 안 아파요.
안.
네.
요새는 그 울세라 타입의 고강도 집속형 초음파도 옛날에는 리프팅만 했었지만 요새는 레이어를 거의 표피 가까이 층까지 하면서 피부 결도 좋아지게 하고 통증도 줄이고 지방도 줄일 수가 있어요. 근데 어떤 팁을 사용하느냐, 어느 걸 얼마큼 쓰느냐, 어느 층에 쓰느냐에 따라서 약간 노하우가 있다고 봐야죠.
근데 그럼 이 시술은 한 몇 회 정도 받아야지 효과가 있는 거예요?
보통 한 달 간격으로 받아요. 한 3번 정도를 추천하면 오랫동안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가 있어요.
약간 저희 전기 충격 장난감 있잖아요.
네.
그런 장난감 하는 기분이에요.
그거보다 이제 더 안 아파진 게 리니어스인데요. 얘는 빨리 시술하면서도 하나도 안 아파요. 도트 타입이나 라인 타입이라 그래서 빨리 초음파 샷이 왔다 갔다 하면서 많은 샷을 쏠 수도 있는데 통증은 적어지고.
이게 너무 안 아파가지고. 근데 아파야지 좀 효과가 있는 거 아닌가요?
그래도 아프면 또 하고 싶지 않은 부분도 있잖아요. 안 아프면서도 효과가 아픈 것만큼 난다면 그게 훨씬 좋지 않겠어요?
턱밑살이 많으시네. 이게 한 달 정도 지나면서 점점 좋아지거든요. 한 달 지나면 보톡스도 효과가 나오기 때문에 확 좋아지죠. 이 나이 드시고 탄력이 이제 떨어진 불독살 생기고 그러신 분들을 하면 엄청 쭉쭉 올라와요.
그럼 실제로는 한 연령이 어느 정도 분한테 제일 효과적일까요?
20대부터도 다 해요. 할수록 얼굴이 작아지니까. 고강도 초음파 타입을 했잖아요.
네.
그 다음에는 우리가 고주파 타입, 고주파가 리프팅하는 데 효과가 있는데, 뭐 인모드, 올리지오 이런 계열들이 다 이쪽 살을 좀 리프팅하는 데 효과가 좋아요. 근데 이거 아프진 않고 약간 따뜻해요. 약간 꼬집듯이 하는 negative pressure를 사용해서 하거든요. 아프진 않죠.
아프진 않고요. 청소기 같이 빨아들이는 느낌인데 실제로 빨아들이고 있는 건가요?
네, 음압으로 negative pressure로 빨아들여서.
근데 실제로도 연예인분들 시술 되게 많이 해주시고 계시잖아요.
네.
연예인분들도 이런 시술 다 받고 가시는 건지.
연예인분들은 거의 대부분이 이게 자기 관리가 일인데 이것도 뭐 다 바탕이 이뻐야지 더 이뻐지는 거지.
실제로 이 시술 받고 주무시는 분도 많을 것 같아요.
깜빡깜빡 잠들 정도로 통증은 하나도 없어요.
제가 만져봤는데 되게 단단해졌어요. <laughs> 돌같이.
얼굴이 웃거나 그랬을 때 이게 퍼지는 그런 것도 적어져요.
턱뼈가 만져져요, 원장님? <laughs> 제가 20대 때는 턱선이 있었는데 턱뼈를 오랜만에 만져보는 것 같아요.
붉은기는 남자분들 같으면 뭐 하루 이틀 정도고, 민감한 여자분도 한 일주일 정도면 없어져요. 네, 마무리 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네, 일어나세요.